가면 어디 해야 될지 정하는 거야. 가격, 상태 뭐 다 확인하고.
집 앞에 있는 시장인데요. 저도 사실 몇 번 안 와봐서 잘은 모르지만 처음부터 한 며칠 계속 이렇게 나와보고 느낀 점은 우리나라 그 당근마켓이 많이 많이 커지면 아마 이런 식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게, 옛날에는 현금을 되게 많이 썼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알리페이라 그러죠. 그 우리나라 뭐 카카오페이, 당근페이 뭐 이런 건데, 그렇게 직접 체크카드 형식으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 코로나 때문에 저도 중국에 와보는 게 지금 거의 한 7, 8년 만인 것 같은데, 저도 좀 지금 신기하게 많이 바뀐 거 새로 체험하고 있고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한 새벽 한 6시쯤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침 새벽 시장을 좀 보여드리고, 끼니마다 매번 요리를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여기 스타일인 건지는 아직 좀 잘 모르겠지만, 시장에 나와서 꼭 장을 봐서 그걸로 요리를 계속 새롭게 만들어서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맨날 다른 요리를 좀 먹을 수가 있어서 좀 신기하긴 한데 이게 좀 귀찮은 부분도 있긴 있어요. 한국 같으면 지금 시간에 나와서 이렇게 서 있으면 뭐 찜통더위 한복판에 있는 걸 텐데, 지금 여기는 약간 쌀쌀해요. 가을 날씨, 거의 초겨울 날씨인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추위가 느껴져요. <laughs> 진짜 신기한 동네이긴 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찍고 있는 오이, 가지, 감자 뭐 이런 토마토 같은 것들 보이는데, 어떤 정식적인 루트가 있는 게 아니라 개인이 각자가 심어서 집에서 키운 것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워낙에 많으니까 키우는 작물들도 워낙에 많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가 키워서 그걸 이제 시장에 가지고 나와서 판매를 한다. 이걸 너도나도 하니까 이게 이제 시장으로 커진다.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한국의 그 일반 마트에서 보는 것처럼 막 이쁘게 포장해 놓은 그런 것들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밭에서 뭐 막 따온 것 같은 두부도 이렇게 길거리에서 직접 만들어서 물기도 빼나 봐요. 이런 것도 나도 처음 보네.
아, 여기는 부산물이라는 개념이 따로 없고 전부 다 먹어요. 그래서 뭐 닭 껍질, 뭐 닭 내장 전부 다 버리지 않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과일들이 한국 거보다 뭐라 그래야 되지? 풍미가 달라요. 우리나라는 뭔가 진짜 복숭아면 복숭아 맛만 나고 뭔가 사과는 사과 맛만 나잖아요. 배면 배 맛이 나고. 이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 품종이 다른 걸 수도 있고 뭐 풍토가 다른 걸 수도 있는데 다양한 맛도 나고요. 향기도 나고 뭔가 좀 달라요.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고기를 밖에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는 거 상상도 안 하잖아요. 돼지고기를 그냥 길거리에서 반마리를 가지고 와서 문을 다 팔고 끝. 이런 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부터 이제 과일 코너인데
香蕉是多少钱的？6块，香蕉4块5。
이게 그거지? 그때 그 말랑말랑했던 그 배.
가지배. 이거 추운데 2,000원 4개.
용과는 2,000원에 4개. 그러니까 다들 용과 좋아하는 사람들 한국에서 비싸서 못 먹었으면 여기 와서 많이들 먹어요. 이건 뭐야? 아, 이것도 복숭아인데 한국에선 보기 힘들죠? 아무튼 뭐 신기한 품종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보던 뭐 거봉 같은 거 있고, 아니, 이거 건두부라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거 어디 가서 보겠어. 과일 천국이긴 하고 진짜 향신료의 천국이긴 해요. 여기 나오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와, 진짜 그 중국 식당 짜장면집 말고요. 그 중국 식당 가면 느낄 수 있는 그 향신료 냄새들 여기에서 오만 가지 냄새 다 나고요. 아우, 싫어. 여기 길림 지역이 그 뭐 감자나 어떤 그 고구마 뭐 그런 구황식물들 뭐 이런 것들 천국인가 봐요. 아무튼 옥수수 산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옥수수도 생각보다 맛있고요.
油条、月饼、월병.
아, 근데 나한테 너무, 너무 퍽퍽해 저거.
뭐?
아유, 야, 이게 뭐지?
양, 양양.
양? 양.
顶一个后吗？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그 만두처럼 보이지만 만두가 아니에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밀가루 전량 거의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뭐 우리나라 밀도 사실 그렇게 좋은 품종이 아니잖아요. 그 밀가루를 거의 국내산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으니까 밀가루 소비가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체감상 이렇게 느껴보면, 여러분들 중국에 와서 그 백종원 아저씨도 얘기했지만 그 만두, 우리 한국에서 얘기하는 그 만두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만두 주세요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만두 주세요 그러면은 그냥 허연 밀가루 빵이 나와요.
납니다. 뭐 보는 느낌이야.
아, 근데 진짜 과일 천국이긴 해. 이런 거 한국에는 없어. 신기하긴 해. 야, 근데 이게 뭐야? 뭔데 이렇게,
妈这么大呢？我看那多点。
근데 이게 뭔데 이렇게 많이 팔지? 아무튼 신기한 과일이에요. 뭐 무슨 열매인지 무슨 과일인지 아무튼 정체를 알 수 없긴 한데 맛있어요. 신기한 식감이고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뭐 그런 식감인가 봐요. 아, 여기 진짜 너무 너무 좋다.
那我买哪个？买咱家的。这个买这个吧，这个小盒的。不，这个多少钱一斤呢？
7块。
这个扁壶是吧？
扁壶开盲。
你看这个
아, 이건 씨가 작은 망고야?
哎，那个 老太太了，不干了，过他就回来大鼓，你大粗啊！
아, 팔 수 있으면 <laughs> 돌도 파는 중국 클래스. 도대체 저게 무슨, 저걸 누가 살까?
일단 잘 도착했고요. 일단 맛있는 거 잘 먹고 다음에 어디 갈지 좀 생각해 본 다음에 좀 재미난 거 있으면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